네, 여기는 선유도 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유람선 타고 와가지고 어, 선유도 해수욕장의 데크길 어, 잘 해놨네요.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어, 바람 부니까 시원해, 시원해 좋습니다. 선유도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아, 바람 좀 부니까 시원하네. 유람선을 타고 와가지고 예, 몇 군데를 구경하고 나가겠습니다. 저 끝에 사람들이 좀 있고, 어, 아직 사람들이 많지 않네요. 네, 좋아요. 배경이 멋있습니다. 선유도 해수욕장 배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 좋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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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아요. 따봉! 따봉입니다. 와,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네요. 아, 오늘 갈매기 하늘씨 봤다. 야, 그거 가면서 그거 새우고기 뜯어 먹으려면 속, 속도를 정확하게 맞춰야 되잖아. <laughs> 이거 신기하더라. 아, 저기 조개 파도 조개 있는 모양이다, 조개. 바로 던지러 간다. 맞아, 있겠다. 아, 여기도 그네 휴식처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오, 좋아요. 그네 휴식처가 한 개 더 있네. 이거는 저쪽, 저쪽 보고 다 저쪽 보고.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어, 또 그게 멋있네. 멋있어요. 바람 부니까 모자 안 날리가 있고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좀 빠진 것 같아. 민물이 그냥 빠졌다.
해수욕장 어, 데크길인데, 이게 처음에는 짚라인이라고 이렇게 지은 거인데, 예, 짚라인이 손이 많고 안 타가지고 돈이 비싸서 그러고 사도가 없어가지고 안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운영 안 하고 있네요. 좋아요. 예, 요 다리가 장자교, 장자교, 이제 장자도 들어가는 현수교, 사람만 다닐 수 있는, 예, 다리입니다. 아, 아까 이 유람선 타고 다리 밑들이 지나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유람선 타고 와가지고, 예, 그래서 한번 가보는 겁니다. 오, 좋네요. 아까 유람선 타고 이렇게 지나가지고 저, 저쪽으로 한 바퀴 쭉 돌았잖아요. 그죠? 많이 빠졌어. 뭐죠? 어, 장자도가 보입니다. 장자교, 장자도를 이어주는 현수교, 사람만 다닐 수 있는 길입니다. 저기는 차가 다니는 길이고, 뭐야? 이게 보이나? 오, 오, 이렇게 바다 보입니다. 오, 겁납니다. 겁납니다. 아, 바다 보인다. 오, 바다 보입니다. 어. 다리를 거의 다 건넜습니다. 아, 경치가 좋네요. 한 번쯤은 와가지고 한번 구경을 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장자대교, 장자도 있습니다. 포토존, 포토존 있네. 네, 아, 아까 왔던데 다리 밑이 보이네요. 아, 아까 배도 타고 가고 걸어도 오고 <laughs> 사진도 찍고 하니 좋네요.
아, 더워. 자, 진짜.
어.
아, 이거 얼마나 사람이 안 왔으면.
이거, 아, 이거 보셨다. 이거 찍어야 되는 거야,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가 장자도에서 저기가 할머니 바위고 저저기 할아버지 바위래요. <laughs> 잘 계시네. 와, 밑에 꽃이 많이 피었네요. 소나무가 멋있네요. 와, 이거 밑에 저기 완 찜통입니다. 와, 소나무가 멋있네. 찜통, 찜통. 다시 올라가요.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리 밑입니다. 오, 김원중 영화 찍은 곳이랍니다.
연예인들이 많이 왔어. 연예인들 장자도까지 간 거야. 장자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장자도 일 호점 호떡집. 어, 호떡 유명한 겁니다. 호떡. 아, 올라가는 길인데 더워서 여기까지 오고 가겠습니다. 가자, 뒤야, 더워서 가자. 새만금 대한민국 아, 새만금, 어, 기념탑입니다. 새만금 기념탑. 아, 웅장하네요. 진짜 이명박 대통령 때구나. 이명박 대통령, 대통령 때 어, 토목공사를 많이 했네요. 와, 새만금 에, 공사 기념탑입니다. 기념탑. 예, 대단합니다. 탑이 진짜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밑에, 밑에 한번 볼까요? 새만금이 지금 둘러볼까요? 와, 새만금 기념탑 웅장합니다. 웅장해. 약속이 터전. 와, 대단합니다. 새만금 방조제 준공 기념탑이랍니다. 이천십 년 사월 이십칠일. 아, 준공 기념탑. 좋습니다. 좋네요. 와, 주차장 저기 잘 해놨네. 새만금 휴게소 왔습니다. 햇빛 휴게소.
우리 저기 사진 한번 찍고 갑시다. 네, 새만금 해넘이 휴게소. 휴게소, 해넘이 휴게소야. 구경 와봤습니다. 밑에 한번 보고 길 건너편에도 한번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만금 새만금 어린이 그림 공모전 반대편에 왔습니다. 와, 여기 좋네. 오, 방조제. 야, 이 보니까 방조제를 어떻게 했는가 기억나네. 야, 이렇게 샀구나. 방조제 산 곳에, 야, 새만금, 새만금 뚝이네 뚝. 와, 방조제, 새만금 방조제. 야, 여기 보니까 알 수 있겠구나. 진짜 웅장하다. 진짜 웅장합니다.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방조제 산 곳. 와, 근데 그래. 밑에가 방조제고, 요 위쪽입니다. 와, 위쪽이 다 이 넓은 면적입니다. 봅시다.